납골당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시설이 안 보여. 이거 작동하는 거 맞아? 이 석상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원래 소주가 놓여져 있었어요. 이름이 여기에 걸리게 돼요. 왜 흰색 연등이냐는 거지. 계좌번호가 적혔던 흔적이 있어요. 여기 처음에는 못 찾아온다? 나 많이 헤맸었거든. 여러분들 눈에는 사찰로 보이세요? 세상 모든 장면을 리뷰한다. 씬씬씬 구카노입니다. 제가 오늘 찾아온 장소는 별점 1점대 미스테리한 건물이 한 채 있다고 해서 직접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사이비 건물이다, 아니면 사찰이다, 버려진 건물이다, 그런 말들이 많아요. 이 건물에 대해서. 이 건물에 있는 리뷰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25년도 댓글입니다, 여러분들. 자, 별 하나입니다. 일본 귀신집. 또 별 하나는 역시 남묘 호렌케교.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가 땡땡 공감에서 말한 보현사이고 삼풍백화점을 본떠 작게 만든 분홍색 건물이 있는 곳입니다. 사람들이 봤을 때 좀 상상력을 자아내고 추측할 수 있는 리뷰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데 같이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차 한 대가 간신히 지나가는 좁은 길. 자동차 라이트가 유일한 빛이 나무 끝에 폐허를 방불케 하는 종교 시설이 있다. 소파 버려져 있고 포차 어게인이라고 조물 같은 게 버려져 있고 복전함, 헌금식으로 이렇게 받아가지고 여기 시설이나 종교를 위해서 쓰는 그런 복전함, 그리고 뭐 알 수 없는 고철물 버려져 있어요. 이렇게 복전함 외엔 종교와 관련 없는 듯한 구조물들. 여러분들 여기 처음에는 못 찾아온다? 나 많이 헤맸었거든. 바로 우측이 도로가 아니고 이쪽 위에가 도로야. 고가도로 밑에 있어. 종교시설이지만 접근성이 떨어지는 위치. 이곳은 어떤 종교시설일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가 문제가 됐는지 지금부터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이런 연등이 걸려 있어요. 연등이. 색색깔의 연등이 걸려 있는데 여기 보이는 적색 연등 같은 경우는 불교의 따뜻함을 나타내고 중생을 향한 부처님의 자비를 표현해요. 엄청 많이 봤죠? 석가탄신일에 흔히 볼 수 있는 적색 연등이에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저기 위에 보여요? 흰색 연등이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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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랑 여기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죠? 흰색 연등은 부처님의 순결한 가르침을 나타내고 있으며 깨끗한 본성을 되찾는 상징으로도 사용이 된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해. 극락왕생을 기원하기 위해 사용되기도 한다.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여기 명패가 걸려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소원 성취를 이렇게 매달아 놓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리 가족 행복하게 해주세요 걸어놓는 거 있잖아. 그런 것들이 걸려있는데 한 가지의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알기로는 이건데 지금은 누가 떼갔거나 회수해갔거나 분실이 됐어. 여기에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알 수밖에 없는 두 인물의 이름이 여기에 걸리게 돼요. 그 이름이 누구냐? 전 대통령 이름과 그분의 영부인 이름이 여기에 걸리게 돼요. 근데 왜 흰색 연등이냐면 극락왕생, 살아있는 사람을 흰색 연등에다가 이름을 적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지금 보이는 여기에 자신의 이름을 걸게 됩니다. 여기에. 무슨 이유인지는 몰라.
극락왕생의 의미로 영가등으로 쓰이는 백색 연등. 한나라를 대표하는 부부의 명패가 왜 걸려있던 걸까?
다 의혹이에요, 의혹. 이제 여기서 조금 유추해 갈 게 있어요. 한번 걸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난 좀 긴장되긴 해, 지금.
연등을 지나 안쪽으로 들어가면 분홍색 건물이 나온다.
지금 보이는 이 건물이 여러분들 보현사라는 건물입니다. 건축물 대장을 떼보면 사찰로 허가가 나 있어요. 여러분들 눈에는 이게 사찰로 보이세요? 여기 들어오실 때 입구에 보면 보현사라고 또 비석이 하나가 세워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들어오는 길목에 세워져 있는 보현사 비석. 비석에는 특이한 점이 하나 있다.
그 비석의 밑에 보면 계좌번호가 적혔던 흔적이 있어요. 뭐 어떤 종교단체에서 비석에 계좌번호를 적어놓고 후원을 유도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계좌 주인으로 추정되는 동일인의 명함도 있었다.
여기서 소름 끼치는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현사라는 사찰로 신고되어 있는 여기가 납골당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일반 사찰에 납골당이 있는 사찰은 있거든. 그래서 사찰로 신고를 하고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의문인 게 하나가 있어요. 납골당은 전기가 365일 24시간 동안 돌아가야 되거든. 온도가 엄청 중요하거든. 습이 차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그 시설이 안 보여. 밖에 보면 그런 시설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
전력 계량기도 멈춰 있었고 분전반도 오랜 기간 사용하지 않은 흔적이 가득했다.
이거 작동하는 거 맞아? 검이 다 끼어서 있는데? 이거 작동하는 거 맞나?
전력 사용 흔적이 없는 이곳이 납골당은 맞을까?
그렇고 여기 보시면 좀 이상한 구조물들이 좀 많아요. 일단은 여기 있는 은색깔 봉 보이세요, 여러분들? 용 모양이 랩핑돼 있는데 다 벗긴 거예요.
건물을 보호하듯 둘러싸고 있는 은색 기둥들, 그리고 임금을 뜻하는 용무늬의 랩핑, 용산 관저에 매설되어 있던 비슷한 모양의 말뚝. 그냥 지나가는 우연인 걸까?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의혹을 품는 내용이 뭐냐면, 지금 제가 있는 이 장소에 일본 주술에 의한 여러 행위가 곳곳에 보이고 있으며, 일본 주술을 통해 자신들의 죄를 망령들에 덮어씌워 자신들의 죄를 사면코자 하는 주술 행위를 하고 있음이 아닌가 의심이 된다. 일단 첫 번째로 이 매화 석상 보이세요? 매화는 일본 주술에서 많이 사용하는 무구이기도 하고 동해 별신굿에서도 사용하는 무구이기도 하다. 또 하나 조금 더 제가 팩트를 체크한다고 알아봤는데, 일본에서 유래된 사이비 종교 중에 하나 남묘 효렌 개교가 매화를 상징으로 사용하는 사실은 확인이 됐어요.
여기서 놀라운 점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청와대를 22년 5월 10일 74년 만에 민간인들한테 개방을 하게 돼요. 그래서 74인의 국민 대표단들이 매화 꽃나무 묶음을 목에 걸거나 들고 왔는데 왜 매화 꽃 묶음만 들고 오게 하였는지, 그게 일단은 첫 번째 의문입니다. 왜냐면 우리나라 국화가 있잖아. 무궁화를 들고 와도 되고. 근데 왜 하필 74년 만에 민간인한테 개방하는데 일본이랑 관련 있는 그걸 꼭 굳이 택해야 했냐 이거지.
일본 주술에서 사용하는 무구, 매화, 일본 주술적인 숫자 74의 등장. 우연이라기에는 겹치는 부분이 많다.
우연이겠지. 오바 좀 하지 마라. 이럴 수 있어. 어, 맞아. 오케이. 그럼 좀 다음으로 또 넘어갈게. 그러면 여기 옆쪽에 원래 소주가 내용물은 그대로 다 담긴 채로 병 뚜껑이 다 따져서 놓여져 있었어요. 수십 개가. 근데 뚜껑이 따진 채로 소주가 들어있는 소주병은 죽은 자가 이승에 머무는 사무기간 동안 한 사람의 악재를 저승에 보낼 때 쓰이는 술로 사용한다고 한다.
일본식 제단에 놓인 수십 병의 소주병은 어떤 용도를 위한 수단이었던 걸까?
그리고 여기 또 하나의 석상이 하나가 있어요. 저도 이 석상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 석상의 형태를 봤을 때 이 옷이랑 모자 같은 거 쓰고 있잖아요. 이게 저도 소름 끼쳤는 게 이태원 참사 당시에 이상한 참배 모습이 하나 있어요. 이태원 참사 후에 일본의 주술사가 등장을 해요. 근데 그 주술사의 복장이 이래요.
묘하게 닮은 모습의 일본 주술사와 석상. 이태원 참사 현장에서 제사를 지내고 있던 일본의 주술사. 통행이 제한된 구역에 접근이 허락된 의문의 사람. 그리고 근조 글자 없는 검은 리본까지. 모든 건 일본 주술과 일본 종교와 연결되어 있는 듯 보인다.
그리고 여기 보여드리면 분홍색 건물이잖아요. 보현사라는 이곳이. 분홍색의 의미가 있어요. 잡귀의 접근을 막아준다는 주술적 의미의 복숭아색. 여기서 소름 끼치는 거 대한민국 사람들이라면 다 알고 있는 삼풍백화점, 이태원 참사시 가림막, 비피해 시 빌라의 건물색, 그리고 지금 제가 있는 여기 보현사 건물, 이 모두가 정말 기이하게도 귀신과 관련된 분홍색이에요. 공통점이.
그리고 청와대 개방 당시 청와대는 온통 분홍색으로 도배되어 있었다.
하나 두 개면 그럴 수도 있지, 우연이겠지 하겠지만 너무 맞아떨어지는 게 너무 많은 거야.
그리고 이 이면에는 일본의 인신공양 풍습인 히토바시라 의혹도 있다.
그분의 자택이 서울의 아크로 비스타인데 거기가 삼풍백화점의 터예요.
삼풍백화점이 무너지고 철거가 되고 나서 지어진 건물이 오늘날까지의 아크로비스타라는 아파트가 들어선 겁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청와대로 들어가지 않고 용산 건물로 집무실을 옮기게 돼요. 이례적으로. 그 자리가 무덤의 터에 지어졌다고 알고 있거든요.
히토바시라 뜻에 따라 지어진 일본 총독 관저 근처이기도 하다. 그리고 용산 입주 날짜는 이태원 참사 추모 기간이 끝난 11월 7일, 관저 공사가 끝나고 3개월 후였다.
또 하나 소름 돋는 거를 조금 더 파고들자면 대통령을 출마하겠다고 선언한 날짜와 삼풍백화점이 무너진 날짜가 일치하다는 거.
출마 선언한 장소도 삼풍백화점 추모비가 있는 시민의 숲이었다.
우연이겠죠. 이렇게 하나 두 개 다 알고 보니까 의혹이 한두 개가 아닌 거죠, 여러분들. 5천만 명의 대한민국 국민을 한 종교에 의해서 나라를 운영한다는 게 말이 되는 건가? 기도 안 찼어, 사실. 그래서 계속 찾아보는데 헐, 소름이다. 헐, 이게 말이 돼? 어, 진짜네? 와, 미쳤다. 하고 직접 현장을 왔잖아, 지금. 내 두 눈으로 보니까 나는 더 소름 끼치고 막 무섭고 내 눈으로 보는데도 안 믿겨지는 거야, 사실.
차라리 지독한 우연이길 바라는 믿기 힘든 의혹들.
사이비에서 운영한다는 1점대 미스테리 건물을 같이 보았습니다. TV나 인터넷을 통해서 봤던 모든 것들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었고 정말 100% 진실인지 팩트인지는 아직 확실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현장에서 그냥 직관적으로 제 눈으로만 봤을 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정상적인 건물은 아니에요. 쉽게 말해서 여기가 사찰로 신고돼 있는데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1점대 건물이었어요. 여기에 대해서 말이 많은 거는 여기에 얽혀있는 인물들 때문인 것 같아요, 사실. 전 세계에서도 알 수밖에 없는 사람인 거잖아. 그래서 더 이슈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더 궁금했었고요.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이런 일을 접할 때마다 좀 굉장히 좀 씁쓸하네요, 정말. 바람이 있다면 사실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연이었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씬씬씬의 구카노였습니다.